안녕하세요. 오늘은 예쁜 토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엄마 토끼, 애기 토끼, 이제 아빠 토끼만 만들면 되겠는데요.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먼저 절반 접기를 시작합니다. 다음에 다시 이 절반에서 또 절반을 접어줍니다. 반대쪽으로 돌려서 다시 절반을 접을게요. 펼치신 후에 다시 또 절반을 접습니다. 자, 아까와 같이 또 다시 절반을 접을게요. 반대쪽으로 다시 절반을 접습니다. 자, 펼치시고요. 이제 대각선으로 삼각형을 이쁘게 만들어 볼게요. 자, 한 번 더 이쪽도 삼각형으로 대각선을 접습니다. 자, 이제 펼치신 후에 아까 접었던 이쪽 면하고 이쪽 면을 정확히 맞춘 후에, 자, 이제 여기서 이 이쪽을 살짝 내려서 이렇게 누르면 바로 자연스럽게 삼각형이 만들어집니다. 자, 다시 한번 여기를 이렇게 내려서 그냥 누르시면 이렇게 접힌 부분이 자연스럽게 접히면서 삼각형이 만들어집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 뒤로 이렇게 접어줄게요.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요 가운데까지, 요 가운데 선까지 왼쪽을 당겨서 가운데 선에 딱 맞춰줍니다. 이렇게 기다란 삼각형을 만들고 반대편도 가운데 중앙까지 당겨서 기다랗게 삼각형을 만들면 이런 모양이 나오겠습니다. 이렇게. 음. 자, 이제 뒤로 여기 지점에 맞춰서 마찬가지로 여기 지점까지 끝까지 당겨서 이렇게 뒤로 접어주시면 이런 모양이 나오고요. 자, 이제 얘를 뒤로 자연스럽게 뒤로 접어줄 거예요. 절반 접기를 하면요, 이렇게 되고요. 이런 모양. 자, 이제 요 귀 부분인데요. 요 귀 부분 이렇게 살짝 이렇게 당겨요. 여기를 잡고 이렇게 당기면, 당긴 후에, 이렇게 당긴 후에 여기 지점을 형태를 만들어주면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나오거든요. 여기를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삼각형 모양이 나왔어요. 이렇게. 다시 이해가 안 가시면 원래 이렇게 돼 있었죠. 근데 이렇게 당겨가지고 눌렀더니 이렇게 살짝 대각선 모양으로 섰어요. 자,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을 당겨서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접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펼치고 다시 더 당겨서요. 이렇게 이쯤, 정확한 건 없는데 이 정도, 여기서 이 정도까지 당긴 후에 눌러줄 거예요. 꽉 누르신 후에 펼치고, 그럼 여기 선이 하나가 있고 여기도 선이 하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펼친 후에 여기 선이 가 있는 부분을 잡아서 꾹꾹 눌러주고, 그 다음에 여기 선 가 있는 부분을 이렇게, 여기도 선 가 있는 부분을 이렇게, 지금 여기 선 가 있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될 거거든요. 여기를 이렇게 해서 눌러줘요. 다시 여기를 이렇게 해서 눌러줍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눌러주면, 자, 이렇게 토끼 모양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 앞에 부분은 삐죽하니까 이 부분을 살짝 이 부분, 이 부분을 살짝 삼각형 모양으로 말아서 안으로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그다음에 여기 엉덩이 부분도 살짝 삼각형으로 접은 후에 다시 펼쳐서 안으로 밀어 넣을 거예요. 이렇게 됐죠? 다음에 귀 부분인데요. 이 귀 부분도 여기 끝까지 이렇게 당기면 딱 당겨져요. 여기도 끝까지 이렇게 당기면 자연스럽게 당겨져요. 펼친 후에 이제 귀 모양을 손가락을 넣어서 펼쳐주면, 이쪽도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펼쳐주면 자연스럽게 귀 모양이 될 거예요. 이렇게. 다음에 이제 눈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눈, 그리고 이쪽에도 눈. 이렇게 그리면 자연스럽게 아빠 토끼가 완성되었어요. 애기 토끼, 엄마 토끼, 이렇게 토끼 가족이 완성되었습니다.